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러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요한의 시선에서 바라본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잡혀 밤새 이리저리 끌려다니시며 신문을 당하시는 장면과 그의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는 한밤중이었지만 잡히신 그날 밤 곧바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이 모임은 불법적인 모임이었고 유대 규범에서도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서둘러서 예수님을 안식일 전에 처형을 끝내고 유월절을 맞고 싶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대제사장, 곧 가야바와 안나스, 모두 백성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자리에 있던 종교 지도자들은 그들이 맡은 책임보다 정치적인 야망에 더 신경을 쓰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올바르게 판단하고 바라보아야 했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결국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주장을 성경 지식을 토대로 정직하게 평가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밤새 예수님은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으셨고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지만 거짓 증인을 동원해 증거를 조작하기까지 합니다. 베드로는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메시아라고 생각했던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학대받고 매맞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혼란스럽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떳떳하게 말하지 못했던 그 모습을 바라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가 그와 다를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의 연약함과 갈등이 곧 우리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모두 각자의 삶의 중요한 부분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잊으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를 놓치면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신 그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올바른 것을 바라보지 못하고 자신들을 이기적인 모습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려는 실수를 저지르기까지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올바른 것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과 시선은 어디에 머물러 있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학대와 핍박 가운데에서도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셔서 단번에 죄가 없는 자신을 드려 완전한 제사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연약함 가운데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그의 제자 베드로를 또한 사랑으로 용서하셨습니다. 우리가 보내고 있는 이 사순절 그리고 고난주간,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며 그 중요한 사건을 다시 기억하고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대가 없이 보여주신 예수님의 참된 사랑의 모습을 우리도 닮아가기를 다짐하는 오늘 저와 더스토리 청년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